안녕하세요, 포토그래퍼 파블로입니다. 자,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모노포드는요, 이 모노포드의 혁신이라고도 불릴 만한 YC 어니언의 파인타 프로라고 하는 모노포드입니다. 자, 이 모노포드를 사용하고부터 삼각대보다 훨씬 더 활용도가 좋았었는데요. 이렇게 무거운 장비를 놓고 안정적인 촬영을 할 때도 굉장히 편리했었고, 또한 영상 촬영할 때는 정말 진가가 발휘되는 모노포드 중에 하나였습니다. 그리고 접사 촬영에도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을 했었는데요. 이 모노포드가 그렇게 활용도가 높았던 이유는 트리거 방식을 이용을 해서 원터치로 높이 조절이 가능합니다. 자, 이 트리거를 눌러서 높이 조절을 하는 건데요. 자, 보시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높이 조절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또 여러분들이 원하는 높이를 맞추시려면은 트리거를 당기고 놓으면은 바로 그 자리에서 고정이 됩니다. 정말 편리하죠. 그래서 이 제품을 한번 사용해 보신 분들은 다른 모노포드는 사용하기 힘들 정도로 굉장히 편리한 방식 중에 하나인데요. 이 제품은 제가 얼마 전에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. 못 보신 분들은 이쪽에 가셔서 한 번 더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번 시간에는 이 편리한 YC ONION 파인타 프로 모노포드를 좀 더 편리하게 만들어줄 액세서리 세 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그렇다면 어떤 액세서리인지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소개해 드릴 액세서리는요, 여기 quick release knob입니다. 자, 이 제품은 플레이트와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. 양쪽 스위치를 눌러서 플레이트를 제거할 수가 있고요. 이 앞쪽에는 cold shoe mount가 있어서 cold shoe 액세서리를 끼울 수가 있고, 이 반대쪽에는 사분의 일 인치 나사홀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바닥면에는 팔분의 삼 인치 나사홀이 있고요. 그래서 이 제품을 사용하신다면은 편리한 점이, 여러분들께서 장비 두 가지를 동시에 사용할 때, 예를 들어서 이렇게 모노포드로 촬영을 하다가 또 갑자기 카메라를 이런 슬라이더에 옮길 경우에는 이 볼 헤드까지 분리해서 여기에 또 볼 헤드를 부착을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는데요. 이 액세서리 하나만 있다면은 간단하게 해결이 됩니다. 자, 이 quick release knob를요, 미리 설치해야 할 이런 슬라이더나 삼각대에 부착을 해 놓으시고요. 자, 일단 이 플레이트는 여분이니까 빼 놓으시고, 자, 이렇게 모노포드로 촬영을 하시다가 갑자기 슬라이더에 카메라를 옮겨야 한다. 그때에는 푸시 버튼을 눌러서 통째로 분리를 해줍니다. 플레이트까지 분리가 되는 거죠. 그 상태에서 바로 부착을 해주시면은 일 초 만에 바로 부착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액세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두 번째 소개해 드릴 제품은 바로 와이씨 어니언의 오십이 밀리미터 bow head입니다. 자, 이 제품은 자, 이 위쪽에 팔분의 삼 인치 나사가 있고요. 이쪽에 수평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옆쪽에는 유압식 댐핑이 있기 때문에 이 댐핑 장치를 이용을 해서 이 볼 헤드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게 해줍니다. 이 볼 헤드의 각도는 십팔 도 정도 가능하고요. 그리고 이 아래에도 팔분의 삼 인치 나사홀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와이씨 어니언의 오십이 밀리미터 이 bow head는요, 영상 작업하시는 분들께 꼭 필요한 액세서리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자, 이 모노포드에서 영상 작업을 하실 때 비디오 헤드를 부착을 해서 많이 사용하실 텐데요. 이 비디오 헤드에는 이런 볼 헤드가 없기 때문에 수평 조절하기가 어렵습니다. 비디오 헤드와 모노포드 사이에 이 오십이 밀리미터 bow head를 장착을 해서 이렇게 미세하게 수평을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액세서리는요, 바로 이 와이씨 어니언의 연장봉입니다. 카본으로 되어 있는 연장봉이고요. 설치하기가 굉장히 편리합니다. 자, 이 연장봉을 이 위에서 연결을 해 주실 수도 있고요. 아니면은 연장봉을 아래에서 연결을 해 줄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보통은 이렇게 위에다가 연장하는 게 훨씬 간편할 것 같습니다. 자, 저렇게 높이를 높일 수가 있다면은요, 이런 조명을 설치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조명 밑에 플레이트만 부착을 해 놓으신다면은요, 이렇게 원터치로 부착이 가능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자, 조명을 켜시고 조명의 각도를 조절을 하시고 그 다음 높이를 높여 주신다면은 자, 이렇게 조명 스탠드로도 사용하시기에 충분한 높이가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사용하신다면은 모노포드로도 사용을 하고 또 조명 스탠드로도 사용하고 굉장히 활용도가 높아지겠죠. 자, 예전에 사용하던 모노포드는요, 그렇게 활용도가 높지가 않았었는데요. 이 와이씨 어니언의 파인타 프로 모노포드는 정말 활용도가 무궁무진하고 또 사용이 너무 편리하기 때문에 자주 사용하게 되는 모노포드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자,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컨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저는 포토그래퍼 파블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